이십구 일.
Tag neunundzwanzig.
네, 결석했어 오늘.
Ich habe heute blau gemacht.
네, Ich habe heute blau gemacht.
음, 파란색 만들었어.
Blau? 네.
<laughs>
<laughs> 내가 오늘 파란색을 만들었어. 직역은 그건데, 네, 파랗게 만들었다.
음,
뭐를 만들었는지 나와 있진 않지만, 네, 오늘 결석했어 라는 뜻인데요. 이게 되게 복잡한 기원들이 있어요. 정확한 건 없고, 정확한 거는 없고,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네. 여러 가지 설, 그죠.
뭐 청바지 설, 네, 오줌설, <laughs> 네, 뭐.
어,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좀 어, 재미있을 수도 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입으로 말하기 좀 어려운 설 <laughs> 하여튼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정설은 없습니다. 없고요.
네.
그냥 blau machen 하면은 이제 결석했다. 이게 뭐 일터뿐만 아니라 네, 학교?
네. 그죠. 그냥 대학교 안 나와서 그냥 blau machen.
음, blau machen 했다. 네, 그랬을 때 또 쓸 수 있는 네, 그런 표현이 바로 어, blau machen, ich habe heute blau gemacht. 네, 오늘 결석했어.
음,
이렇게 쓰는 표현입니다. 자, 이 표현이 들어간 우리 핵심 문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arum warst du heute nicht in der Uni?
Ich habe heute blau gemacht.
Ich beneide dich.
Aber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
Das ist wahr.
자, 유사 표현으로 우리 schwänzen 동사 활용해서 ich habe geschwänzt, 음, 나는 결석했다, 빼먹었다 이런 표현이 있고요.
네.
또 두 번째는
Ich habe mir freigenommen.
네, frei nehmen 동사도 활용을 해가지고 ich habe mir frei genommen, 나 오늘 휴가 냈어? 음, 뭐, 네.
어, 그죠.
<laughs> 휴가, 휴가뿐만이 아니라 휴가만 쓸 수 있나? Frei nehmen?
어, freinehmen, freinehmen 살짝 좀 웃긴 표현이죠. 왜냐면 보통은 그 위 사람은 freigeben 아니면 선생님이 freigeben 할 수 있고 그거 그냥 휴강 아니면 어, 휴일 그 만든 건데 어, sich frei nehmen가 그거 좀 웃기게 바뀌어서 내가 나한테 휴강 줬어.
음, 그쵸. 음. 그걸 우린 네, 네, 음, 음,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그냥 frei nehmen도 그냥 학교 안 갔어, 수업 안 갔어, 일 안 갔어 이런 느낌 좀 있어요.
음, 네, 네. 네. 저한테는 하나도 안 웃긴데.
<laughs> 엄청 웃기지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그 자기가 스스로에게 무언가, 그래서 사실 이 mir도 그냥 약간 재귀대명사의 느낌으로 자신에게 그 행위가 돌아오니까 네, mir를 썼어요.
음, 네.
그래서 ich habe mir frei genommen. 마찬가지 번역은 뭐 휴가 냈어라고 되어 있지만 어, 그러니까 이제 나 안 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나 안 갔어.
음.
나 학교 안 갔어. 뭐 일터 안 갔어. 네, 다 자유롭게 쓰실 수 있는 네, 표현인 것 같아요. 어떤 표현 제일 즐겨 쓰세요? 이 세 가지 표현 중에?
어, 학생이었을 때 ich habe geschwänzt. 그 schwänzen는 보통 학교에만 쓰는 거고 어, 직장 다니면서 schwänzen 잘 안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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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 빼, 빼먹, <laughs> 사실 빼먹다는 단어잖아요.
네, 그죠.
schwänzen이라는 게 직장을 약간 쬐어, 약간 그런 거.
쬐, 쬐다는 말 알아요?
어, 그죠.
네, 네.
그래서 좀 거기 안 쓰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쓸 수는 없죠.
예.
약간 이상하죠, 느낌이. 예, 직장을 이렇게 뭐 빼먹을 수는 없죠. 예, 휴가를 내거나, 그쵸?
네. 음.
직장을 무단 결석할 수는 없잖아요.
네.
무단 결석하는 경우 없죠, 독일에서. 다 그런 걸 내, 내지 않습니까?
뭐, 네.
뭐, 뭐, 뭐죠, 그? Entschuldigung 같은 거?
어, Entschuldigung 아니면, 어, 일 안 해봐서.
Entschuldigungsblatt? 뭐, 음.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런 거를 학교에서도 우리가 내고요. 안 오면은 다 이제 Arzt한테 이제 다 Schreiben 받아가지고 제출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빼먹고 안 갈 수 있는 건 또 대학교의 특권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음,
수업 시간에 뭐 오늘 하루 째자 이렇게 하고 빼는 거 schwänzen 할 수 있는데, 예, 그때 이제 많이 썼고 이후에는 뭐 많이 썼어요?
그죠. 네. Ich habe geschwänzt. 네. 어, ich habe heute blau gemacht가 좀 쓰기 좋은 <laughs> 표현인 것 같아요.
음, 음. 좋습니다. 네, 뭐 원어민이 그렇다니까 그런 걸로 알고. <laughs> 자, 빼먹지 않아야죠, 근데.
네.
<laughs> 자꾸 빼먹었던 생각이 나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실전회화 들어가 볼게요. Warum warst du heute nicht in der Uni?
음. Ich habe heute blau gemacht.
음. <laughs> 네, 너 왜 대학교에 없었니?
음.
자, warum warst du? 너는 있었냐? 근데 nicht니까 없었니? 라는 표현이었고요. In der Uni, 대학교에 안에 왜 없었느냐 오늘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이 전치사가 참 어려워요. In der Uni 쓰기도 하고 an der Uni 이런 표현도 있는데, 예, 약간 상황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죠.
예. 이게 저도 이제 an der Uni를 왜 쓰나 도대체 대학에서.
음, sie studiert an der Uni.
음.
어, 왜 했었죠? <laughs> 아, 그거, 이거 진짜 좀 약간 배워, 배워야 되겠지만 배우는 것보다 그냥 느낌적으로 쓰는 거라서, 어, 어렵네요.
네, 네. 네, 그쵸. <laughs> 예. 그래서 an der Uni라는 표현도 있고 in der Uni라는 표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독일의 대학 시스템이 대학교라는 그게 건물이잖아요.
음, 음, 네,
캠퍼스 이렇게 뭐 정문이 있고 그 안에 막 들어가는 그런 대학도 뭐 사립대학들 중에 있기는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그냥 건물이 그냥 도시 내에서 흩어져 있죠.
음, 네.
그러니까 대학교라는 게 없어요.
그죠.
그리고 사실 다 대학교예요.
네,
그래서 저는 an der Uni 쓰는 게 약간 그런 느낌? 음, 대학교에 그냥 사실 도시 안에 들어가면 대학교 인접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an der Uni 그 대학교에서 네, 이렇게 쓰는 것 같고 in der Uni 쓰는 거는 그 대학교 건물 안에 들어가는 느낌.
음, 네. 진짜 그 장소 안에서, 네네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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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닌가라고 네, 추측합니다.
그런 거 좀, 어, 있어요, 확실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씁니다.
네.
그래서 ich habe heute blau gemacht. 오늘 나는 결석을 했어. 예, 아, 안 왔으니까 결석했죠.
음,
<laughs> 아닌가요? <laughs> Ich beneide dich.
음, 음.
부럽다. 부럽구먼.
Aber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
음.
음, 그래도 이거 고민하는 거네요.
네, <laughs> aber es ist nicht gut. 그러니까 그렇게 좋진 않다. 좋진 않아.
음.
나의 성적, meine Noten. 복수니까 나의 성적들이겠죠. 뭐 복수로 보통 많이 쓰죠. Meine Noten.
네, 네.
음.
Noten은 어, 그냥 die Note,
하나의 성적도 있기는 하죠. 하나의 성적일 때는 Note라고 쓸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 성적들, 일반적인 나의 성적들에는 좋지는 않아.
die Note. 음,
그래서 für meine Noten, 나의 성적들에는 nicht gut. 좋지 않아. Das ist wahr. 그건 사실이지.
음, 맞아.
음. 그건 인정해. 뭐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건 맞아, 사실이지. 인정. 이런 거죠.
음, 인정.
네. 그런 표현 아세요?
인정.
네.
어, 인정.
<laughs> 네, 그런 표현도 네, 있습니다.
<laughs> 어, 네.
그래서 das ist wahr 하고 이렇게 맞췄어요. 자, 부럽구만 이 표현에서의 beneiden 이 동사도 sich beneiden 인가요? 아니죠.
Etwas beneiden.
Etwas beneiden, 어떤 것을 부러워한다. 그래서 부러움의 대상을 어, 여기서 표현을 했고요. 이 표현 말고도 여러분 neidisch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Neidisch sein.
음, 그러면 그때는 ich bin neidisch.
음, neidisch.
근데 부러움의 대상을 할 때는 네, 이때 또 auf가 등장을 합니다.
Auf dich.
그래서 ich bin neidisch auf dich 이렇게 쓰시거나 아니면 아예 편하게 <laughs> ich beneide dich.
음, 그죠.
어떤 느낌 차이 있어요?
어, neidisch sein은 살짝 더 질투나는 느낌이고, beneiden 그냥 부러운 거죠. 그냥 그래도 그 사람한테 아, 그래도 잘 됐네. 나도 그거 갖고 싶지만 너도 갖고 있으니까 좋다. 근데 ich bin neidisch 살짝 더 너 없고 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차이지.
야, 엄청난 차이네요. 그러면.
어, 뭐, 그쵸. <laughs>
그럼 여기 ich bin neidisch auf dich 하면 나도 빠지고 싶다는 얘기인가? <laughs> 그죠?
그쵸.
<laughs> 그런 느낌이 더 강해지게 돼요.
음. 아니면 내, 내 대신에 너가 여기 학교 오늘 다녔으면 좋겠다는 그런 뜻이죠.
어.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미니 dialogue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Warum warst du nicht? Warum warst du nicht in der Schule?
Ich habe mich erkältet.
Ich beneide dich. Gestern habe ich ein neues Smartphone bekommen.
Wow, ich beneide dich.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 Du fehlst so oft im Unterricht.
Ich weiß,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
자, warum warst du nicht? 자, 어제, 아니, 어제가 아니죠. 왜 뭐뭐에 안 왔어? 자, 이런 표현이에요. Warum warst du nicht in der Schule?
음.
학교에 왜 안 왔어?
Ich habe mich erkältet.
아, 네.
Ich habe mich erkältet.
음, 음,
감기에 걸렸어. 네, 표현이죠. 감기에 걸리다. 뭐 감기에 걸리는 일이 없어야겠지만 살다 보면 계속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써야 되는 표현이죠.
네.
Ich habe mich erkältet. 그리고 좋은 변명거리예요.
아우, 당연하죠. <laughs>
<laughs> 감기 걸렸어 <coughs> 하면서 Ich habe mich erkältet.
음,
그 다음에 우리 네가 부럽다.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Ich beneide dich.
음,
내가 너를 부러워한다.
음.
부럽다. 부럽네. Gestern habe ich ein neues Smartphone bekommen.
Wow, ich beneide dich.
음, 네, 새로운 스마트폰 하나 샀대요.
여기 ich bin neidisch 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나 그거 뺏고 싶다.
<laughs> 어, 어.
<laughs> 내가 샀어야 되는데.
근데 친구끼리 이런 상황에서 진짜 아, ich bin so neidisch 할 수는 있죠.
네, 네, 맞아요.
어. 어차피 장난인 거 알고 있으니까.
맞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비슷하지만 느-, 뉘앙스는 좀 다른 걸 느끼시겠죠?
네.
네, 비슷한 표현이긴 합니다.
음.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제 그런 약간 뉘앙스 차이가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자, 그건 네 성, 내 성적엔 좋지 않을 거야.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인데요. Du fehlst so oft im Unterricht.
Ich weiß, es ist nicht gut für meine Noten.
네, 꼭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빠진 애들이 꼭 계속 빠져요.
어, 네.
<laughs> 그죠?
신기하게도.
네, du fehlst, 너가 자, 빠졌다. 네, 그래서 없다 이런 표현이라서 이제 너가 이제 결석을 한다 이런 건데요. So oft, 얼-, 매우 자주, im Unterricht, 수업에 매우 자주 빠지는구나.
음,
Du fehlst so oft im Unterricht.
음.
그랬더니 ich weiß. 네, 알아, 알아, 알아.
나도 알아.
<laughs> 나도 알아. 네, 이런 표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색깔과 관련된 네, blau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우리가 결석했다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배웠는데, 사실 이 왕초보 팁에 좀 재밌는 표현들도 있었어요.
음,
우리가 그냥 넘어갔는데 뭐 roter Faden이라든지 Schwarzarbeit, 네, <laughs> Schwarzgeld, <laughs> 네, 뭐 그런 표현들도 많은데 색상을 이제 표현, 색상을 가지고 이제 표현하는 그런 것들은 뭐 우리가 유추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Schwarzarbeit. <laughs> 그쵸. 어, 그쵸, 그쵸. 음.
자, 여러분은 결석하지 마시고 한 강의도 blau machen 하지 마시고 <laughs> 네, 쭉 정진하는 걸로. <laughs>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Tschüss.